RPG 게임에는 화폐라는 개념이 있습니다. RPG라는 뜻 자체가 역할 연기 뭐 어쩌고 그런 건데 그 역할을 하면서 소비하는 게 있으니까 화폐라는 개념이 당연하게 등장하는 거거든요. 좀 더 간단하게 말하면 부루마블 하면서 돈으로 땅을 사지 뚝배기 들고 와서 은행 맡은 사람한테 땅 내놔 개 하고 협박하진 않는 한 거지. 이 RPG들 중에서도 메이플 스토리나 다크소울, 뭐 몬스터 헌터처럼 괴물이 등장해서 그 괴물을 내치운 게 주 스토리인 경우엔 이 화폐란 개념이 상당히 복잡하게 나오는데, 다크소울에서는 쓰러뜨린 망자들의 영혼을 모아 화폐로 사용한다 이런 설정이 있고, 몬스터 헌터에서는 몬스터들의 사체를 갈무리하여 그걸 판다 뭐 이런 것도 있는데, 문제가 되는 건 메이플 스토리처럼 직접 화폐를 떨구는 게임이거든요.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몬스터들은 말이 안 통한다 이러면서 화폐 들고 다닌다는 게 이상한 거지. 삼겹살 먹으려고 돼지 잡았더니 안에서 배추잎 나오지는 않잖아. 뭐 폐광 돌아다니는 좀비들 정도면 예전에 사람이었으니까 떨고도 이해 못할 정도까진 아닌데, 아무리 봐도 빡대가리처럼 보이는 주황버섯들은 대체 동전을 왜 들고 다니는 건데? 동전 떨고 다닌 슈미가 더 빡대가리인 건지 주황버섯이 똑똑한 건지, 무슨 피그미 마냥 몬스터들도 상점 가서 사료를 사먹는다 이런 모를까 아무 생각 없이 돈다발 들고 다니는 건 오류죠. 뭐 니어 레플리칸트처럼 몬스터로 보일 뿐 그건 사실 사람이었다 같은 전개 뭐 그런 거 아니라면 모르겠는데, 근데 그거 맞으면 주황버섯은 거시기만 잘려 나온 건가? 어차피 게임이니까 크게 잘못된 건 아닌데 아무래도 이런 게임에 몰입도가 떨어지게 된단 말이야? 살인한다 치면 오버로드가 으악 이러고 다녀야지. 여왕님, 제가 지금 똥 마려운데 화장실 좀 후딱 댕겨도 됩니까? 이러고 다니면 집중 안 되잖아. 이 게임 이상한 건 몬스터 잡으면 잡템으로 주황버섯의 갓 이런 거 주잖아요? 이거랑 드랍되는 돈 합쳐가지고 잡템의 가격을 책정하면 거기서 해결되는 문제란 말이야? 보스 잡으면 나오는 별 이상한 무슨 무슨 결정 같은 거 갖다 버리고 뭐 카오스 벨룸이면 카오스 벨룸의 요로결석 이러고 드랍하면 된단 말이야? 무슨 나 중딩 때 산악용 패딩 유행하는 것도 아니고 어떤 보스건 똑같이 저게 드랍된 건 이상하지. 이 게임 요즘 상태가 이것만이 아니라 자기 오빠 죽인 놈이랑 자기 여친 죽인 놈끼리 멍청이 도둑놈 기생오라비 뭐 이 악녀가 오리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 깨륵깨륵 이러고 있는 거 보면 애초에 가망성 없는 거. 이런 방식으로 돈 주는 게임에서 가장 흔하게 설정되는 게 굴러다니는 화폐를 몬스터들이 들고 다녔다 거든요. 사람들이 10,000원 단위 화폐를 그리 떨고 다니는데도 아무도 찾아달라고 안 하는데 슈미 혼자 동전 찾아줘 이러고 있는 것도 오류라고 생각되지만 그런 건 슈미가 빡대가리인 걸로 대충 넘겨서 내가 궁금한 건 몬스터들이 돈을 어디에 넣어 다니나인 거지. 앞만 봐도 넣을 곳이 안 보이는데. 그래서 실험 방법을 생각해왔습니다. 포획이랑 헌터의 부름 이라고 와일드 헌터 제기어 잡을 때 쓰는 스킬이거든요. 근데 사실 이거 제기어만 잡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잡몹도 다 잡을 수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걸로 몬스터 생포할 때 돈이 같이 들어오면 적당히 발바닥에 붙여 다닌 거겠고, 돈이 같이 안 들어오면 몬스터가 화폐를 집어 삼킨 거니까 우리가 몬스터를 죽일 때마다 배를 갈라 죽였다는 가설이지. 체력을 어느 정도 깎아야지 포획할 수 있어서 적당히 상냥하게 팰 수 있는 망치를 들고 왔습니다. 그래! 안 들어오네? 여러분이 버는 돈은 몬스터들의 명치를 후려 버는 돈이었습니다. 정말 여러분은 이런 불쌍한 생명을 죽이며 버는 돈이 올바르게 버는 돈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클로징 할때 거슬리게 안 켜져!